유청단백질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. 지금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유청단백질 베스트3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고민노노. 첫째, 미국산 WPC 농축 유청단백질 1kg, 가격 20,900원, 평점 4.5점. 순수 유청단백 농축분말 100%로 단백질과 무기질, 지방, 유당 등이 함유되었고 500g 2팩 제공. 둘째, 푸른빈 WPC 농축 유청 단백질 분말 가루 1kg, 가격 27,510원, 평점 4.5점. 믿을 수 있는 미국산 원유에 농축된 WPC 유청 단백질로 착향료가 없어 더욱 안전하고 믿을 수 있음. 셋째, 해썹 식약처 인증 유청 단백질 농축 분말 100% 1kg, 가격 29,800원, 평점 4.5점. 미국산 유청단백 농축 분말 100%로 단백질과 무기질, 유당 등이 함유됐고 해썹 인증으로 더욱 안전함. 빠르고 합리적인 쇼핑 정보. 고민노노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,